요즘에 또 날씨가 더워지기도 했고 옷이 얇아지면서 살찐 거에 대한 그런 게 확 와닿았거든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마음 먹었는데 다이어트 버전 몸으로 준비를 시키는 게 좀 너무 힘들어요. 몇 개월 동안 좀 엄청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이렇게 지냈더니 거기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다이어트 버전 YUDIMI가 되는 게 너무 버겁네요. 왜냐면 다이어트 버전으로 되려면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나는 게으르다. 나갈 준비를 다 했고 오늘은 토마토 주스 갈아서 가려고 토마토 잘랐어요. 제가 요즘에 얼음 빨리 녹는 게 싫어서 이렇게 긴 얼음으로 얼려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믹서기에 갈릴지 모르겠네요. 안 갈릴 것 같은데. 얼음이 조금 녹는 동안 저는 가져갈 커피를 좀 타겠습니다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는 이 커피가 또 필수잖아요. 저는 카누보다 이 네스카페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. Good. 얼음은 얼리는 게 너무 귀찮아요, 진짜. 여름 내내 얼음만 얼리고 있겠어요, 아주 그냥. 얼마 전에 먹고 싶어서 샀던 이 배도 깎아서 가져갈 거예요. 응. 이제 출근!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응.
응. 아, 없어? 1분 칠 거야.
퇴근을 하고 왔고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. 지금 마음 같아서는 짜파게티 한 넉넉히 2봉지 정도 끓여가지고 맥주 한 캔 탁 따가지고 마시고 자고 싶은데 안 돼, 참아야 돼. 내일 일어나서 콩국수 해 먹을 거예요. 오이도 채 썰어 넣고 깨도 이렇게 으깨 빻아가지고 넣고 맛있겠다 해가지고 김치랑 총각김치랑 해서 먹을 거예요. 지금 출근하기까지 한 40분 정도 남아가지고 빨리 후딱 준비하고 밥 먹을 거예요. 어제 딱 먹고 싶었던 콩국수 그걸 딱 해먹고 딱딱딱 갈 거예요. 너무 배고파. 퇴근하고 와서 계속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어요. 오늘은 진짜 운동을 하고 자고 싶은데. 마임 보면서 자전거, 사이클 탈 거예요. 30분이면 됐어. Good, good. 일단 지금 출근까지 한 15분 정도 남았고 남은 시간 동안 커피 타고 이거 컵누들 매콤 찜닭 맛 이거 먹고 그다음에 토마토 주스 갈아줄 거예요.
오늘도 커피를 탈 거예요. 오늘은 커피랑 토마토 주스 갈아서 갈 거예요. 배도 깎아서 가고.
이 조커네. 아이씨. 아, 짜증나. 이거 알아?
아니, 이거 찌까면서 다 먹는다며.
그래도 8인분. 오케이, 다 먹을게.
생일 미역국.
이렇게 꾹, 꾹 하면 띠링!